먼저 피부를 조금 열을 식혀줬으면은 이 퍼프가 말랑말랑해서 잘 펴발라질 줄 알았는데 아닌 것 같아요. 좀 매트한 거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저는 코 옆이 이게 팔자가 진짜 잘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코 옆이랑 여기 엄청 머리카락이 붙는 곳 이렇게 해줍니다. 파우더를 한 다음에 컨실러를 하거든요. 요 더샘 컨실러를 써서 정리해줄게요. 파우더 처리를 하고 한번 올려야지 좀 잘 밀착되는 느낌? 컨실러가? 평소에도 자주 쓰는 이 주디도를 좀 겨쿨 메이크업이니까 음영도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광대 부분도 약간 블러셔랑 어차피 감싸줄 거라 저는 관자하고 여기 볼 부분이 꺼져 있어요. 여기하고 여기는 조심해서 광대만 눌러줄게요. 이마도 여기도 약간 눌러. 코는 먼저 콧대. 콧대는 진하게 하면 안 어울리기 때문에 약하게만 해주고 여기 이 부분 있죠? 콧구멍과 코끝 사이 좀 세게 넣어주는 걸 좋아해요. 그 코끝 블러셔 하는 쪽. 인중을 약간 오목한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줘. 눈썹을 해줄 거예요. 그냥 눈썹 눈매 따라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아랫부분을 좀 내려줘요. 동그랗게. 자기는 아무리 그려도 비대칭이 된다 이러면은 턱이 어디가 더 벌어졌는지를 한번 봐보세요. 그리고 눈썹이 이쪽은 내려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좀 더 올려서 그려줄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올려줘요.
여기를 조금 더 동그랗게 만들어줘요. 조금. 제가 눈썹이 여기는 이렇게 빡 솟아있고 여긴 눕는 눈썹이에요. 털에 모류가. 그래서 여기는 네모나게 될 수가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좀 더 내려줄게요. 동그랗게 좀 더 만들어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오늘은 약간 겨쿨 이런 느낌이잖아요. 너무 핑크핑크 이것보단 약간 보랏기 도는 느낌을 오늘은 좀 원하거든요. 요 진짜 빵꾸 뚫린 요거 베이스를 근데 조금 뒤를 더 길게 빼줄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그다음에 이 앞부분 있죠? 앞부분도 약간 앞으로 빼줄 거예요. 언더도 애교살 그릴 부분까지 펼쳐주시고 그다음 음영을 줄 건데 이 제일 진한 보라색 느낌 나는 걸로 콩콩콩 총알 브러쉬로 해서 먼저 앞에부터 해줄 거예요. 위로 올려줘요. 올려주면 이렇게 채워지죠? 그다음에 뒤를 빼줄 거예요. 애교살을 그려줄 거예요. 요 베이스랑 요 브라운이랑 섞어줄 거예요. 저는 제 애교살보다 더 두껍게 그리려고 노력합니다. 앞쪽은 많이 안 그리려고 하고 있고요. 너무 좀 다크해졌잖아요. 이거를 애교살을 밝혀줘야겠죠? 납작한 브러쉬로 여기 너무 위에 그리면 답답해지거든요, 눈이. 그리고 풀어준 쪽 바로 아래 주면 엄청 뽀용하고 살아났죠? 펜슬로 도화살 느낌, 울먹울먹 느낌, 이 느낌을 내줄 건데 삼각존의 절반만큼만 저는 이렇게 해주거든요. 너무 뒤까지 그리면 좀 답답한 느낌? 그리고 눈동자 아래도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아이라인은 그냥 눈매 따라서 그려줄게요.
아이라인은 다 그려줬고요. 마스카라 속눈썹을 해줄게요. 겨쿨 메이크업이잖아요. 진하고 또렷한 속눈썹을 연출해줄 거예요. 대충 찝어주시고요. 저의 완전 좋아하는 속눈썹으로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속눈썹이 잘 보이게 조금 바짝 올리게 각도를 잡아줄게요. 이렇게 바짝. 눈 라인이 여기까지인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이렇게 마스카라로 언더만 해줄게요. 이거는 마스카라가 길어지는 거라서 언더로 쓰면은 되게 속눈썹이 언더가 길어 보이거든요. 이 동공 끝까지만 해줄게요. 오늘도 블러셔가 정말 많습니다. 헤라 누디스트 색상을 아까 쉐딩이랑 같이 감싸주세요. 약간 볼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으로. 이마 부분도 약간 넣어주고 코도 이렇게 해주고요. 이거는 손으로 발라줄게요. 이게 되게 말랑말랑하거든요. 이거를 콩콩콩 찍어서 부분 있죠? 이렇게 동글동글동글동글 이렇게 포인트. 이 면이 끝나기 전까지만 약간 격쿨이니까 코도 진짜 거의 안 닿게 그래도 진하게 묻거든요. 그 다음에 추운 느낌을 강조하기 위해 제가 좋아하는 꼬리 부분도 약간 톡톡. 그 다음은 하이라이터를 해줄게요. 하이라이터는 너무 하얀 느낌보다는 저는 아이보리나 베이지 색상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에스쁘아 하이라이터를 써줄게요. 좀 큰 브러쉬로 여기를 싹. 저는 이 광대도 세로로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약간 아까 포인트 준 블러셔 있죠? 그 영역까지 칠해줘요. 눈썹 뼈.
콩 하는 것보단 전 도톰하게 하는 거 좋아해서 이렇게 도톰하게 여기를 약간 이런 식으로 한번 저는 쓸어줘요. 조금 더 반짝임을 더하고 싶어가지고 이런 총알 브러쉬로 코랄빛이랑 보라색 있죠? 이거를 섞어줄게요. 약간 애교에 이러고 보이시나요? 보라 핑크 느낌으로 싹싹싹싹싹. 너무 굵은 펄이 아니고 하이라이트 같은 펄이어가지고 되게 예쁘거든요. 약간 피치빛 나면서 핑크, 연핑크 느낌이 나는 거랑 이 하늘색 느낌 나는 거를 시원하게 앞머리에 터줄 거예요. 그리고 퍼뜨려주고 좀 또렷한 느낌을 주려고 이 아이라인으로 앞머리를 그려줄게요. 입술 색을 지워줄 거예요. 이게 제 입술 색이거든요. 저는 여기가 약간 이렇게 말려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뾰족하게 빼줄 거예요. 조금 더 여기를 이렇게 뾰족하게 빼주고 여기 산을 좀 살려줄 거예요. 그리고 전 여기는 없애주고 여기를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게 해주거든요. 싹 아래만 그려주고 힌스 베이그 색상을 이용해서 먼저 베이스를 발라줄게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겨쿨 립이 정말 정말 많은 브랜드예요. 엄청 힙한 브랜드고 제가 요거 아까 바른 것도 리스키고 요걸 요즘 좋아합니다. 이 길티 색상으로 정말 안쪽만 이게 엄청 겨쿨 느낌의 보라색이거든요. 모든 거를 겨쿨로 만들 수 있는 색이에요. 좀 앞머리를 해볼까요? 해주면 끝!